도담 가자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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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형아 핫바 사러 갔대. 형아 있는데 가보자 이제. 도담아. 도담 일로 와. 형아 있는데 가보자. 아니 아니 거기 아니야. 바짝 와야 돼 형아 바짝. 형아 바짝 와야 돼 이제. 짧게 짧게. 형아 어디 갔지? 저기 있다. 자.
아, 감자 사이즈 봐.
어?
감자 사이즈 봐.
원래 요만하잖아.
이거보다 더 컸지 원래.
그래?
맞아, 이따가 점심 먹어야 되는데 말릴게.
아이고, 그동안에 다 내려가.
엄마, 이거 뭐야?
도담이 먹을 게 없었지?
한 입만 줘.
근데 이거 도담이도 조금 줄까?
이거 줄게.
아이, 뭐 물어봐야지.
야! 형아 줄게.
근데 엄마, 엄마.
형도 그만큼밖에 안 먹었어.
야, 이거, <laughs> 이거. 야.
도담이 이따가 저녁에 어디서 자요?
차에서 재워야죠 뭐.
차에서 괜찮나? 아, 차 문 열어놓으면 괜찮나?
문 안 잠고 가냐?
아니, 한 입만 더 먹어.
응? 잠궜는데? 안 잠궜나?
영미라고 안 잡혔잖아.
영미를 안 잡혀 있잖아.
열려있어요.
그러니까
아까 열었잖아.
아, 여기 형들 있어가지고 나는 그냥 먼저 갔지.
그래서 쇼바가 안 내려가.
아, 아니, 도담이가 환장을 도담아, 여기 있어요.
아이, 그만 줘.
야, 야.
도담, 할머니한테.
얘 빵 좋아하고 떡 좋아하고.
아이고, 씨.
일로 와.
<laughs> 쳐다봐.
가.
쳐다봐.
가야 돼 이제.
문 열면 내려가야 되는데 차.
엄마, 냈어.
쇼바 고장인가?
와. 가.
앉아 있어. 다시
자리는 아이고 쟤 내려갔을 때 깔아줄 걸.
됐어.
일단 내려갈란 넙죽하게 깔아라.
다시 출동이야, 도담.